안녕하세요. 서준파파입니다. 오늘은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언제 진입하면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지 말씀드릴 거고요. 이미 매수하셨던 분들은 언제 매도하면 좋을지 최종 목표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제가 만든 AI 급등신호 탐지기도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영상 후반에 제가 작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의 코인을 알아보기 전에 다들 수익 내고 싶으셔서 제 영상 클릭해 주셨을 텐데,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급등 코인을 찾는 자동 AI 분석 프로그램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중에서 자동 프로그램을 최소 500만원 정도 주시고 구입하신다고 들었는데, 저는 유튜브 활성화 목적으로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거니까 엄한데 돈 쓰지 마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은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메일 주소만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이랑 프로그램 파일 보내드릴 거고요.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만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이 바둑기사 선수와 경합을 치루었는데요. 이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은 이전에 바둑 선수들이 대국을 했던 모든 수를 분석해서 유리하게 대국을 이끌어가 승리하던 방식인데요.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도 이전에 세력들이 들어와서 물량을 끌어올리는 패턴이나 중요한 지표 발표 전 움직임 등 모든 차트의 데이터를 취합해서 계속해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24시간 동안 돌아가는데 우리는 밥도 먹고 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24시간 동안 차트를 보고 매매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이 대신해서 도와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프로그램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급등 신호 탐색기는 아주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탐색 버튼만 누르시면은 과거의 차트를 계속해서 분석하면서 신호를 잡습니다. 제가 만든 AI 급등 코인 탐색기가 어떤 식으로 신호를 잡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등 신호 탐색기가 이런 식으로 몇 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다가 과거에 급등을 했던 패턴을 찾아냅니다. 여기 보시면은 코인명도 나오고요. 보시면은 진입 가격도 나옵니다. 해당 가격에 진입하면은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제 추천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 77% 이게 신호 강도인데 이게 뭐냐면은 급등할 수 있는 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00% 수익 성공이라는 투자는 어디에나 없지만 이렇게 신호가 높으면 진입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프로그램에서는 보통 한 70%, 75% 이상의 신호 강도가 나오면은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탐색기에서 어떤 식으로 코인을 찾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솔라코인 진입하라고 나왔고요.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까지 탐색기에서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탐색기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하단의 번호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특별 이벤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 매일같이 급등 신호 나오는 코인을 문자로 브리핑해드리고 있습니다. 들어가셔야 할 종목과 목표가 말씀드리고 있고요. 어제도 비트코인 SV 진입하시라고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진입하신 분들은 약 25% 수익을 얻으셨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꼭 구독 먼저 눌러주시고 하단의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보내주시면 이렇게 문자 메시지로 급등 코인을 무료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더리움 클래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이더리움 급상승을 하면서 150% 가까이 상승을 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해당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수익 보신 분들 엄청나게 많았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오르고 있었을 때는 잘 모르고 있다, 이런 식으로 고점에 다가왔을 때 저희는 매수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이더리움 클래식 보자면은 계속해서 흐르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클래식이 뭐 상승하는 부분이 조금 보이고 있어서 또 기대 심리 때문에 들어가는 부분이 있지만, 계속해서 보시면은 고점과 저점을 나란히 하면서 해당 볼린저 밴드를 계속 치면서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클래식이 앞으로 상승을 할지 아니면 다시 또 볼밴을 뚫으면서 하락을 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이 이더리움에서 파생되었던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상승을 한다? 그러면 이더리움 클래식도 동일하게 상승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시다시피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상승분이 엄청나게 작습니다. 상승을 하지 못하고 있고 거래량도 계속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더리움이 올라야지만 오를 수 있는 이더리움 클래식으로는 조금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는 조금 어렵다고 보시면 되고요. 매물대 자체도 지금 현재 매물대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격이 실질적으로 적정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당 매물대, 상단에 있는 매물대가 조금 해소가 되고 소화가 되면은 그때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호재를 발표하면서 다시 한번 또 상승을 시킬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은 단순하게 볼린저 밴드의 하단에 닿았기 때문에 약간은 상승할 수 있는 기술적 반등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신규로 진입하시면 조금 무리가 있으시고요. 어제 조금 상승하고 있었을 때 약간의 수익을 보시고 나오신 분들은 다시 한번 또 상승할 수 있는 구간을 한번 보시고서 그때 신규로 진입하시기를 좀 추천드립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과 동일하게 움직이는 방향이 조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갑자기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방향성이 명확하게 나오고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같은 대장 코인들이 조금 올랐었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이더리움 클래식을 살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급등하는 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보내드리는 프로그램으로 조금씩 수익 내시면서 계좌의 잔고를 조금씩 늘려가시는 방향으로 조금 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AI프로그램 받고 싶으신 분은 하단의 번호로 이메일 주소 보내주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서준파파였습니다.